자, 중대갈치예요. 이 위에 네 마리 아주 큽니다. 아주 크고 속은 좀 자라요. 자라도 손가락 세 개씩 되는 이 친구도 너무 좋네요. 좀 자라 보이는 거 보여드릴게요. 평균적으로 속씨알 요 정도. 삼지대는 중대갈치, 작은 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졸여 드시고 좀 큰 놈들은 구워 드시고요. 잔 놈들은 좀 졸여 드시면 맛있습니다. 목포 먹갈치예요.